운동 열심히 하는데 왜 몸이 원하는 대로 안 바뀔까? 충분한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성장이 더디거나 피로가 쉽게 쌓인다면 기초 영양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멀티비타민은 운동으로 소모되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줘요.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에너지가 쉽게 방전되고 면역력도 떨어질 수 있죠. 비타민 D도 필수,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수축과 회복에도 큰 역할을 해요. 그런데 햇빛을 충분히 못 받으면 자연적으로 부족해지기 쉽죠. 그리고 오메가3, 이건 단순히 혈액순환을 돕는 게 아니라 근육 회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운동 후 근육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 오메가3가 이를 빠르게 완화해준다는 사실. 단백질만큼 중요한 기초 영양, 이제는 알고 챙겨야겠죠? 운동 효율을 높이고 빠른 회복을 원한다면 개인 맞춤형 영양제 헬스너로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헬스너를 검색해보세요.